안녕하세요. 짱짱입니다. 오늘이 올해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날은 뭐 할까? 그러니까 가족끼리라도 그냥 평소 먹던 밥 말고 저녁에 그래도 뭐 외식이나 아니면 뭐 맛있는 거 이렇게 보통 먹잖아요. 저희 집도 항상 이제 그렇게 연말을 마지막 날 이렇게 보냈었는데, 올해는 뭘 먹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선택했어요. 제 음식을. 뭐 집에서는 뭐 이것저것 먹을래, 먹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 제가 그냥 제 생각대로 뭔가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아마 지금쯤 항상 이게 제철이죠. 제철이고 많이들 드시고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 이거 과메기입니다. 과메기. 예. 그래서 과메기를 오늘 이제 가족들하고 먹을 건데, 제가 과메기를 먹어본 게 아마 20년 좀 넘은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이게 처음 먹었던 때가 항상 그 자주 다니던 차 타고 다니던 길에 사람들이 좀 이렇게 모여 있더라고요. 어느 조그만 건어물 가게였나? 뭐 그런 곳에 모여 있길래 뭐가 있나? 하고 저도 그렇게 가봤죠. 가봤더니 사람들이 과메기를 사고 있는 거예요. 사면서 뭐 과메기 어쩌고저쩌고 하길래 뭐 그 당시 제가 들어봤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있구나. 그리고 제가 생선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먹어보면 재밌겠네, 맛있겠네 해가지고 사왔어요. 한번 사와가지고 먹어보니까 괜찮아요. 먹을만 하더라고요. 잘라서 먹는데, 근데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껍질을 벗기지 않고 팔았었어요. 뭐 껍질 벗긴 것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저는 껍질째 같이 이걸 먹는 줄 알고 그냥 먹었어요. 먹는데 항상 마지막에는 그 껍질이 입안에 이렇게 남잖아요. 그게 뭔가 좀 이렇게 이물감이 있긴 했는데 그것까지도 저는 먹었었죠. 몰랐으니까. 그러다 이제 나중에 이제 다른 자리에 가서 이제 과메기를 먹게 되면서, 아, 이게 껍질을 벗겨 먹는 거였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됐죠. 하여튼 과메기를 뭐 싫어하는 분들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게 겨울 한철에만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야, 이거를 1년 내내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나? 특히 이걸 여름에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뭔가 보양식처럼. 그래서 생각을 해봤죠. 그 겨울에만 파니까 여름에는 파는 데가 없으니까 이거를 내가 보관하면 되겠다. 그렇게 해서 보관을 했어요. 겨울에 좀 사다가. 그래서 비닐봉투에 뭐 몇 마리씩 이렇게 소분해서 보관했다가 여름에 제가 이제 그 당시 한창 이제 그 산에를 자주 갔거든요. 주말마다 서울 이제 관악산을 주말마다 갔었는데, 갈 때마다 항상 챙겨가는 게 이제 막걸리 한 병은 기본이고, 요깃거리로 이제 김밥이라든가 뭐 빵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간식거리를 좀 가져가죠. 과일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져가서, 그래서 관악산 등산한 후에 거기 앉아서 막걸리에다 한잔 하고 내려오는 그 맛에 이제 뭐 등산을 뭐 꼭 한 건 아니었지만 그런 맛에 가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은 과메기를 들고 갔어요. 막걸리에다 요거 과메기 한 잔 하면 딱이잖아요. 그래서 과메기를 펼쳐놓고 막걸리를 한 잔 먹으면서 있는데, 그 당시 이제 그때만 해도 이제 산에 오던 분들도 일행이나 여러 사람들끼리 이제 자리 펴놓고 밥도 먹고 술도 한 잔씩 하고 막 그런 때였으니까, 저는 이제 혼자 이렇게 먹고 있는데 그 옆에서 이렇게 보던 분들이 이렇게 와서 보더니 한 분이, 과메기를 어디서 샀냐고요, 한여름에. 이거 팔아요? 그러길래 아니요, 이거 겨울에 제가 사다가 저장해 둔 거라고. 그래서 지금 가져온 거라고. 그래서 이제 나눠줬죠. 나눠드렸더니 이제 그분들도 가져온 거 좀 나눠 먹기도 하고, 그 후로도 계속 이제 등산 갈 때마다 저장해둔 이제 과메기를 들고 등산을 가면은 최고의 인기였어요. 같이 오신 분들이 맛 좀 보자, 나눠 먹자 이렇게 해서 여름에 과메기를 먹기도 했었고, 또 다른 모임이나 이럴 때 갈 때도 과메기 없는 철에, 한여름에 하여튼 과메기가 없을 철에 과메기를 한 들고 가면 인기 짱이었죠. 그래서 그렇게 한동안 그렇게 먹었었다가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안 먹게 됐어요. 안 먹게 된 게 아니라 이제 그거를 어떤 식당이나 이런 데 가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 드물게 드물게 먹다가 작년에 또 어떤 자리에서 한번 먹었더니 아, 이게 또 옛날 그 맛이 또 이렇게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저도 그래서 과메기를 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 겨울에만 먹을 수 있는 과메기를 어떻게 그러면 1년 내내 사시사철 먹을 수 있냐. 그 보관하는 방법이 별거 아니에요. 아마 아는 분들도 계시고 하고 있는데 분들도 아이, 쟤 남들 다 아는 거 얘기하고 있네 이럴 수도 있는데 모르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과메기를 어디다 보관했다가 여름에 먹냐면요, 바로 냉장고입니다. 냉장고의 냉동실이죠. 냉동실에 이렇게 보관을 하면은 이게 과메기가 이제 수분은 날아가고 지금 기름기만 남은 상태라서 이렇게 얼지는 않아요. 얼지는 않고 원래 원물 그 상태로 거의 그 상태로 있거든요. 그럼 요것을 조금씩 꺼내서 필요할 때 먹는 거죠. 냉동실에 보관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1년 내내 먹을 수 있죠. 한번 좋아하시는 분들은 겨울철에 과메기 좀 구입해다가 냉동실 넣어놨다가 여름에 산에 갈 때 아니면 어디 모임이나 이런 방문할 때 한번 가져가면은 인기 정말 짱입니다. 별건 아니고요. 이렇게 저는 보관을 해요. 양배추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양배추하고는 좀 어울리는 것 같네요. 당근하고 좀 따로 노는 맛이었는데. 사과 하나 먹어주고요. 네, 과메기하고 샐러드는 조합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 맛을 샐러드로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자, 먹어보니까 과메기 먼저 먹고 후식으로 샐러드를 먹는 게 깔끔하네요. 예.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짱짱이었습니다.